안녕하세요. 충청도 맛집 찾는 먹솜이에요. 청주에서 이 집 모르면 간첩이래요. 메뉴는 딱 하나라 고르고 말 것도 없어요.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는디 부족한 건 셀프바에서 편하게 갖다 먹으면 돼요. 셀프 볶음밥 재료도 있어요. 계기 이 인분 나왔고요. 이거 한 장씩 꺼먹으면 옆에서 이상하게 쳐다보니까 먹솜이 잘 따라와봐요. 잘 펴서 적당히 굽다가 간장물 부어주고요. 고기에 밑간 잘 배이게 볶아준 다음 적당량만 남기고 따라내요. 그런 다음 파절이 때려넣고 잘 볶아주면 돼요. 처음엔 아까운 고기를 왜 파절이 해볼까 했는데요. 이거 한번 중독되면 못 빠져나와요. 볶아진 파절이랑 같이 한입 해보면 이게 첫입 했을 때 우와 하는 맛은 아니거든요. 근데 두 번 세 번 먹다 보면 중독성이 말도 못해요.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어요. 쌈은 말해 뭐해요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맛이에요. 이 집은 쌈장 대신 고추장이 나오는데 이것도 은근 별미예요. 이 파절이 비법만 어케 훔쳐오면 떼돈 벌 수 있겠네. 이놈이 어지간한 밥도둑이긴 한데요. 그래도 밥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주인공이 남아있어요. 적당히 남긴 고기를 잘게 조사주고요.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파절이 더 넣어줘야 맛나요. 잘 볶아주다가 밥이랑 고추장, 김치 남은 거 같이 넣고 볶아 볶아! 마무리로 참기름, 김가루, 상추도 좀 조사 넣어주고 볶아 볶아! 잘 비벼서 밀봉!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나요? 약불로 줄이고 기다리는디 하, 시간 너무 안 가유. 공기가 따뜻해지면 완성이에요. 운기 나는 거 봐유. 대박이죠? 크게 푹 떠서 한입 해보면 미쳤다! 살면서 먹은 볶음밥 중 일 등이에요. 상추쌈 싸서 생마늘 하나 올리면 그냥 극락이에요. 이날 상추를 얼마나 먹었는지 뱃속에서 자라는 줄 알았슈. 냉동 계기치고 가성비가 좋진 않네 싶다가도 신선한 채소가 무한리필이고 따라할 수 없는 음식 내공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집이었어요. 청주 오시면 꼭 들러보셔요. 반찬 무한리필 집은 이게 매너 아니겠어요? 다음에 또 맛난 집 찾아올게요. 구독 누르고 또 와주면 안 될까요?